순간을 즐겨요. 망치질의 템포를 맞춰 모두가 하나가 되어요. 하나가 되어요. 우리 인생을 노래하세. 새벽이 온다 해도 그 말을 산말에 영원히.
일어나 이 씨발놈아!
많이 이제 문의도 많이 오고 있는 직업각인, 네, 직업각인에 대해서도 좀 개편을 하려고 합니다. 직업각인 개편은 일부 좀 이상한 것들을 개편하는 부분들도 있지만 어떤 클래스는 직업각인 하나가 그냥 아예 바보인 그런 직업각인들도 있어요. 어떤 거는 뭐 직업각인 두 개를 이렇게 그 상황에 따라서 뭐 이렇게 쓸 수 있는 클래스가 있다면 하나는 그냥 바보인 직각을 써야 되는 그런 뭐 직업들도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형평성을 맞추고자 다음 스텝, 요거는 이제 요번에 들어가는 거고 다음 스텝으로는 직업각인 관련해 가지고 좀 개편을 추가적으로 해볼까 합니다.
역시 빛강선 젠장 믿고 있었다고? 블레이드 개쓰레기 각인 버스트를 쓸 수 있는 날이 오게 될 줄이야. 그럼 블레이드 개똥각인 버스트를 사둬야겠네.
그런 직업각인들도 있어요.
버스트.
어떤 거는 뭐 직업각인 두 개를 이렇게 그 상황에 따라서 뭐 이렇게 쓸 수 있는 클래스가 있다면 하나는 그냥 바보인 직각을 써야 되는 그런 뭐 직업들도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형평성을 맞추고자.
이게 도대체 뭐야? 무언 가격이 도지코인 개장한 것만큼 올랐어 시벌. 그냥 잠재된 기운이나 계속 써야겠다. 시부럴.
내 애교를 받아라. 받아라, 받아라, 받아라.